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유체 미음과 비읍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미음, 미음도 리을과 마찬가지로 이 변수가 많은 글자예요. 그래서 미음을 이렇게 잘 챙겨서 쓰면 굉장히 글씨가 아름다운 글씨를 만들 수가 있고 변화무쌍한 글씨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여기 미음 같은 경우는 가장 표준적인 제가 이제 미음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 여기 미음에서는요, 끝에 마지막 가로선이 조금 꼬리를 냈어요. 꼬리를 내니까 또 뭔가 좀 귀엽죠? 그 다음 여기 미음 같은 경우는요, 먼저 한 선을 쓰고요. 그 다음에 이 나머지 세 선은요, 그냥 하나로 연결시켜 버렸어요. 그리고 여기서는요, 전체가 하나로 연결됐어요. 다름이 조금씩 느껴지시죠? 그리고 여기서는요, 이 선 같은 경우는 안으로 이렇게 이 가로 세로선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왔어요. 근데 이 선은 위에 모음에서 바로 이렇게 휙 내려 그었어요. 그래서 바깥으로 조금 나왔어요, 이 세로선이. 그리고 한 선으로 이렇게 한 획으로 연결됐습니다. 그리고 이 두 선 같은 경우는요, 비슷한데 조금 달라요. 뭐가 다르냐 그러면요, 이 선 같은 경우는 아래로 약간 배가 불러 있어요. 그리고 이 선 같은 경우는 위로 약간 배가 불러 있어요. 이게 어떤 차이가 나나 그러면요, 한자에서 이 문문자를 써볼 때, 자, 이 문문자 같은 경우는 세로선이 바깥으로 배가 불러 있어요. 그리고 이 문문자 같은 경우는요, 안쪽으로 이렇게 배가 불러 있어요. 그 차이가 이렇게 큰 느낌이 이렇게 나요. 굉장히 느낌이 다르죠, 두 글씨가, 그죠? 그래서 요 선을 배가 어느 쪽으로 부르게 하느냐, 요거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느낌이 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선을 보면 이 미음 같은 경우는요, 좀 통통한 느낌이 들고요. 이 미음 같은 경우는요, 좀 날씬하고 샤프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건 여러분들께서 글씨의 내용이나 또 앞뒤 글자의 조화를 봐가면서 여러분들의 감성에 맞게 쓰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말 한번 볼게요. 자, 이 말에서 이렇게 미음을 변형을 시켜줬어요. 좀 느낌이 다르죠? 그리고 리을도 변형을 시켜줬어요. 그러니까 이 두 글씨가 완전히 다른 느낌의 글씨 같죠? 그리고 몸. 자, 여기 이 세 글자에서요, 위에는 다 똑같이 제가 했어요. 근데 아래를 조금씩 달리 했어요. 아래를 조금씩 달리 하니까 이 세 글자의 느낌이 아주 달라졌어요. 그리고 김.
자, 여기서도 이 김이랑 이 김이랑 이 김이랑 이 두 김은 비슷하죠. 근데 여기서는요, 세로선을 이렇게 수직으로 긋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미음을 해줬고요. 여기서는 세로선부터 미음의 세로선까지 바로 연결을 시켜버렸어요. 그래서 조금 다르죠, 그죠? 그 다음 여기 바람에서, 바람은 좀 가볍잖아요. 날아가잖아요. 날아가는 느낌이 나야 되기 때문에 여기 비읍에서요, 이렇게 두 세로선을 그냥 그었어요. 그리고 가로선을 이렇게 날아가듯이 제가 연결을 시켰어요. 그 다음 람에서 이 리을을 이렇게 날아갈 듯이 썼죠. 그리고 여기 모음에서도요, 여기 이 점에서부터 바로 이렇게 미음까지 연결을 시켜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바람은 뭔가가 좀 가볍고 날아가는 느낌이 나죠. 그죠? 그 다음 비읍. 비읍도 조금 변수가 많은 글자로 할 수 있어요. 자, 여기 좀 둥글게 썼죠? 여기 비읍에서 1획, 2획, 3획, 4획이 돼요. 근데 여기서는 1획, 2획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요, 1획 선 안 뗐습니다. 제가 1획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여기에 무슨 선이 나왔어요? 제가 지난 시간에 실선과 허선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없어도 되는 선, 허선이에요. 근데 이 비읍과 이 비읍의 느낌이 또 다르다는 겁니다. 이 허선이 있음으로 해서 훨씬 더 세련된 느낌이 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 비읍은요, 세로선 두 개는 그냥 걷어요. 근데 여기 가로선에서 여기는 연결시켰어요. 그래서 3획이 돼요. 이 비읍 같은 경우는요. 근데 여기서는요, 잘 보세요. 1획으로 들어갑니다. 세로선 긋죠? 손 안 뗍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또 세로선을 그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까베기처럼 올라가서요, 가로선 두 개를 이렇게 그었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허선과 실선의 이 두께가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아요. 근데 이게 두꺼운 펜이나 붓으로 쓰다 보면요, 이 허선과 실선의 느낌이 아주 많이 두께가 차이가 나요. 그래서 그 허선이 들어감으로써 굉장히 글씨가 세련되고 아름다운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여기 B 봅시다. 자, 이 B 같은 경우는 1획, 2획으로 들어갔죠? 자, 여기서 1획 끝났죠? 여기서 1획, 2획, 3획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는 1획 올라가서 또 내려옵니다. 또 올라갑니다. 그 다음 가로선 두 개 연결시켜서 써줬어요. 전부 다 1획으로 끝났어요. 자, 여기 있는 이 B 4개의 느낌이 완전히 다르죠? 여러분들의 감성에 맞게 찾아 쓰시면 됩니다. 빈대떡.
제가 왜 여기에 까만 펜으로 해놨을까요? 아마 잠시 생각을 딴 데 가졌었나 봐요. 왜 펜 색깔이 바뀌었는지 모르겠네요. 자, 여기 빈대떡은 좀 동글동글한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게 약간 동글동글한 느낌이 나는 비읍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게 밥에서요. 밥도 좀 동글동글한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약간 동글동글하게 썼는데 여기서 띄어서 이 비읍을 쓰면 중복돼서 지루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 모음에서 이렇게 해서 바로 연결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조금 이 밥의 비읍과 이 밥이 다르잖아요. 비읍이요. 그래서 지루한 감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 빗방울에서 자, 비가 이렇게 축축 내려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로선 두 개 긋고요. 이렇게 내려 떨어지듯이 저는 연결을 시켰어요. 그리고 방은요, 좀 방울, 방, 뭔가 동글동글한 느낌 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썼어요. 그래서 여기 글씨는 모음은 이렇게 연결시켜서 영을 연결시켰답니다. 그리고 여기 울에서도요, 바로 리을을 스르륵 이렇게 편하게 연결을 시켰어요. 그래서 오늘은 미음과 비읍에 대해서 자유체 공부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